토트넘이 이번 시즌 리그에서 1패도 기록하지 않으며 쉽게 지지 않는 팀으로 바뀐 데에는 손흥민이 바꾸어 놓은 선수단의 독특한 DNA에 있습니다. 이번 시즌 완전히 달라진 토트넘을 이끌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는 지역 최대의 라이벌이자 지난 시즌 리그 준우승팀인 아스널을 상대로 멀티골을 뽑아내며 극적 무승부를 선물하자 영국 현지에서는 심상치 않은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리그 초반 부진했던 히샬리송을 대신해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출전해 일명 손톱으로 활약하며 3경기에서 5골을 몰아치자 그동안 손흥민 선수에게 유독 박한 평가를 내렸었던 영국의 데일리메일과 디 아슬레틱에서 또한 손흥민 선수가 9월 이달의 선수로 손색이 없다는 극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진정한 시험대라는 평가를 받은 아스널 원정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토트넘은 이제 이번 시즌 가장 무서운 다크호스로 떠올랐다는 평가를 받고 있을 뿐 아니라 어쩌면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대반전의 드라마를 써내려갈 수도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현지에서는 현재 달라진 토트넘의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분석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선수단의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데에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 선수들의 인터뷰를 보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소니입니다. 항상 겸손한 인터뷰로 인터뷰 스킬 또한 월드 클래스라는 평가를 받았던 손흥민 선수는 골을 기록하였을 때도 우리 동료들 덕분에 득점을 해서 기분이 좋다, 득점을 한 것보다 팀이 승리한 것이 기쁘다 등으로 모든 공을 동료들에게 돌리고 또 무엇보다 자신의 개인 스탯을 위해 플레이하는 것이 아닌 팀을 위해 헌신하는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영향을 받은 것인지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 선수에게 두 번의 어시스트를 제공한 메디슨은 인터뷰를 통하여 또다시 손흥민 선수를 언급하며 언제나 동료들에게 믿음을 주는 선수이자 캡틴, 공을 잡으면 항상 그의 위치를 먼저 확인하고 그에게 패스를 주려고 하고 있다. 그의 실력에 대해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고 선수단의 모든 선수들이 그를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있다라는 감동적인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영국의 풋볼 런던에서는 최근 부진했었던 히샬리송이 1골 1어시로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늦은 시간대 역전극을 완성시킨 후 캡틴 손흥민 선수가 그를 치켜세우는 모습과 함께 아스널전에서 의도치 않은 실수로 2실점에 모두 관여한 토트넘의 부주장 로메로에게는 주장 완장을 주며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준 부분이 바로 토트넘 선수들이 지지 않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고 팀에 헌신하는 플레이를 이끌어내는 새로운 시대의 리더십이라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 손흥민 선수 개인에 대한 평가입니다. 내가 손흥민처럼 양발을 자유롭게 잘 쓸 수 있었다면 축구를 더욱 즐겁게 했을 것 같다. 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선수다. 평소 손흥민 선수의 광팬으로 알려진 마이클 오언은 이번 경기가 끝난 후 또다시 손흥민 선수의 양발 슈팅을 극찬하였는데요. 첫 번째 골 장면에서는 아스널 수비가 5명이나 페널티박스 안에 위치하고 있었고 빈 공간을 찾아내더라도 오른발 슈팅이었다면 성공 확률이 0%에 수렴했을 것이라는 분석과 함께 두 번째 골 장면에서는 완벽한 모습을 보였던 아스널의 키퍼를 그대로 얼어붙게 만든 것처럼 보이며 타이밍을 뺏어버린 손흥민 선수의 오른발 슈팅 능력을 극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국 현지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압도적 플레이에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 선정하는 2주의 팀 베스트 11에 당당히 최전방 공격수로 이름을 올렸고 프리미어리그 득점 단독 2위에 랭크되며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중용된다면 어쩌면 이제는 두 번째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골든 부츠를 획득할 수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런 손흥민 선수 한 명의 이런 영향력은 토트넘의 상승세를 이끌 뿐 아니라 자연스럽게 영국 현지에서 손흥민 선수의 나라 한국에 대한 관심 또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손흥민의 조국 한국에 대한 관심까지 올라가며 경기장에서는 심심찮게 태극기를 흔드는 모습이 보이고 심지어는 손흥민 선수의 잘생긴 외모와 패셔너블한 모습에 한국이 트렌디한 나라라고 생각하는 젊은 영국인들이 늘어나며 한국 관광 열풍까지 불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같은 영국 내 손흥민과 한국 열풍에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것은 놀랍게도 영국 내 한국전 참전용사들인데요. 수십 년을 한국을 방문하며 부산의 명예시민이 된 참전용사가 있을 정도로 영국 참전용사들은 한국에 대한 애착이 강합니다. 또한 70년의 세월 동안 은혜를 갚아나가는 한국의 모습에 영국 참전용사들은 감사함을 표하는 건 한국뿐이라며 피 흘리며 한국을 지켜낸 덕에 손흥민 같은 청년을 볼 수 있게 돼 기쁘다라는 반응들을 보여 큰 감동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지난 6월 영국을 포함한 16개 참전국에 배달된 커다란 박스 하나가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상자 안에는 활짝 핀 무궁화 가운데 존경과 감사의 뜻을 담은 황금 카네이션이 영롱하게 빛나고 있었는데요. 얼마 후 이 상자의 발신인이 국가가 아닌 한국의 작은 기업이었다는 게 밝혀지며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들은 국내를 비롯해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수익금 일부를 통해 꾸준히 6.25 참전용사들을 지원하며 아프리카에선 기적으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생활고에 배가 고파 반찬을 훔치다 적발된 참전용사를 위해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걸음에 달려가 식료품과 생활비 카드를 전달한 이들의 사연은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큰 감동을 전해주었는데요. 이들은 모든 인터뷰의 짧은 소감으로 한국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만 전하여 더 큰 감동을 전했습니다. 또한 기업명이 아닌 자신들의 뜻에 동참해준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후원을 고집하는 이례적인 행보까지 보였죠. 이들은 16개 참전국이 놀란 카네이션 선물에 이어 참전국 참전용사들 전원에게 의료 지원을 약속하는 광고 기사 역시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뜨거운 찬사를 받기도 합니다.
And thanks to my benefactors for giving me this chance of going back to Korea. I feel so excited and I hope I will really go to Korea within this month. Thank you. Thank you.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 지원을 받은 필리핀 참전용사의 영상이 입소문을 타며 전보다 훨씬 많은 이들이 해당 브랜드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태극기가 새겨진 볼캡을 출시하고 121879라는 이름으로 12만 1879명의 한국전 전사자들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기업의 특별한 이벤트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참전용사분들께 후원되는 이 태극기 볼캡을 구매한 분들 중 두 분을 선정하여 토트넘 직관 티켓을 드린다고 합니다. 최근 엄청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직접 현장에서 두 눈으로 관람하며 득점왕 레이스를 시작해 6만 관중을 열광하게 만드는 그를 만나고 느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해당 이벤트는 9월 말까지 진행되며 볼캡을 구매하면 자동으로 참여된다고 합니다. 당첨자 2명에게는 10월 13일 개별 연락이 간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구매가 10,000원이 채 되지 않는데도 백화점 상품권, 아이패드 등 다양한 상품을 받을 수 있는 데다 참전용사까지 돕는 랜덤 후원 박스 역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네요. 저 역시 영상을 제작하며 한국인으로서 참전용사님들께 은혜를 갚고 싶은 마음에 구매에 동참하게 되었는데요. 평소 지금의 한국을 만든 참전용사님들께 은혜를 갚고 싶었지만 창구를 몰랐던 많은 분들의 관심과 독려 부탁드립니다.
여전히 한국전을 기억하는 많은 한국인들의 진심이 영웅들께 전달되길 바라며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